네, 안녕하세요. 홍교수입니다. 네, 이천이십 년 일, 이 회 통합, 어, 기출문제 해설 강의 이제 네 번째 과목이죠. 기계재료 유압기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항온 열처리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항온 열처리. 자, 항온 열처리는, 어, 요 삼 번이 해당을 합니다. 나머지 뜨임, annealing, normalizing은 일반 열처리고요. marquenching, 어, 여기 이제 보면은 austempering, ausforming, marquenching, 어, 그리고 martempering 요런 게 이제 항온 열처리입니다. 자, 어, 항온 열처리는 이렇게 냉각할 때 일정 구간 온도에서, 어, 조금 이제 있는, 어, 머무는 그런 거를 말하고요. 어, 여기 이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 중에 요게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austemparing을, 음, 베이나이트 담금질이라고 한다. 어, 요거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온의 금속 철을 가열하였을 때 여기 체심 입방격자에서 면심 입방격자로 변하는 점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철의 에프이씨 상태도, 어, 여기 이제 에프이씨 상태도 물어보는 문제고 아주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삼 번이 되고, 어, 에프이씨 상태도와 그리고 에이 쓰리 변태에 대한 것, 그리고 요 온도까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나머지 에이 제로 변태라는 것은 이제 시멘타이트의, 어, 자기 변태점이고, 요 에이 투 변태, 에이 투 변태는 이제, 어, 요것도 이제 자기 변태죠. 자기 변태. 그 다음에 에이 포 변태는 여기랑 반대로 비씨, 아, 에프씨씨에서 비씨씨로 가는 감마철에서 델타철로 가는, 어, 그 녹는 점 한 천사백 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반드시, 어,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 요 동소변태 있죠? 어, 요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죠. 자, 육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담금질한 공석강의 냉각 곡선에서, 어, 냉각 곡선이네요. 자, 시편을 이십 도씨의 물에 넣었을 때 가와 같은 뭐 곡선을 나타낼 때의 조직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거는, 어, 씨씨티, 어, 철의 씨씨티 냉각 곡선을 제대로 알고 있느냐 문제이지만은, 어, 그냥 사실 요 에이알 다시, 뭐 에이알 다시 다시 뭐 요 정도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그냥 쉽게 풀리는 문제입니다. 자, 에이알 다시 다시라는 것은, 어, 요거는 이제 에이알, 뭐 요거는 이제 냉각 곡선에서 알이 붙고요. 그 다음에 다시 다시 요거는 그냥 마텐자이트로 변하는 변태입니다. 마텐자이트.
자, 그래서 답은, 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 사실 거의 마텐자이트 종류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기가 급격히 강화하는 것, 어, 요런 건 이제 마텐자이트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사 번입니다. 자, 현미경 조직 검사를 실시하기 위한 철강용 부식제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문제 좀 논란이 많았던 문제입니다. 예전에 이제 기출에서 나왔던 문제를 조금 이제, 어, 현미경 조직 검사가 이제 추가된 것인데, 이 철강용 부식제라고 하면은, 어, 이 나이탈 용액이, 어, 그래도 많이 쓰입니다. 나이탈 용액. 근데 이제 저번에 그렇게 해놓고서는 이제, 어, 전항 정답 처리가 돼, 돼버리니까 이제 현미경 조직 검사를 추가를 했는데, 결과는 이제 답, 답은 똑같습니다. 나이탈 용액이에요. 그래서 나이탈 용액은 질산 이에서 오 퍼센트의 에탄올 용액이다. 어, 요것만 이제 살짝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빗 메탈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자, 베빗 메탈, 어, 화이트 메탈, 베어링 메탈, 주석 구리 안티몬. 바로 이렇게 나와야죠. 어, 그래서 이제 구리 합금 중에 베빗 메탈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퍼센테이지까지, 어, 같이 외워주시면은 아주 좋고요. 뭐 나머지 보기 한번 볼까요? 자, 구리 니켈. 자, 구리 니켈, 어, 하면은 딱 두 가지 나와야죠. 어, 콘스탄탄 그리고 모넬 메탈입니다. 모넬 메탈. 자, 근데 여기 내 이제 실리콘 이제 합금에서 도전율 좋은 거, 이제 콘스탄탄이 보통 도전율 좋은 제품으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어, 실리콘을 합금을 한 거는 보통 이제 모넬 메탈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저도 이제 잘 모르겠지만은 모넬 메탈의 실리콘 계열, 규소 계열 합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연, 구리, 티타늄. 자, 아연, 구리. 어, 요거는 이제 황동이죠, 황동. 황동인데 강도가 현저히 개선된, 자, 티타늄을 추, 추가를 하면은 웬만하면 다 강도가 엄청 높아집니다. 그래서 티타늄계, 어, 요 합금이다 하시면 되고, 자, 요 아주 유명한 합금 나오죠. 알루미늄, 구리, 마그네슘계 합금. 요거 뭐죠? 두랄루민이죠. 두랄루민. 요 알루미늄계, 알루미늄 구리 합금계는 이제 두 가지 종류로 나눠지는데, 요 기사 시험에서는 거의 두랄루민만 나옵니다. 두랄루민의 가장 큰 특징이 상온 시오죠. 요 상온 시오, 어, 시오 경화입니다. 그래서 기계적 성질을 합금, 어, 개선시킨 합금이다. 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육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용체 합금의 시효 경화를 위한 조건으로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자, 요 답은 사 번이고, 어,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어, 살짝 깊이 들어가고, 그리고 제가 다루지 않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잠깐, 어, 간단하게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 이, 어, 지피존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laughs> 이거는 이제 재료가 조금 이제 들어가 보시면은 나오는데, 요 구간 중에서도 요 두 번째 구역, 여기서 이제 시효 경, 어, 시효 경화가 아주 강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상태가 이 정합, 그러니까, 어, 기지 조직, 그러니까 기초를 이루고 있는 조직에 요 시효 경화가 되면서 요 석출물이 나오는데, 이 석출물이 기지 조직에 정확하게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은 경도가 최대가 됩니다. 자, 그 말은 즉 전이가 아주 많이 일어나면서도 전이가 움직일 수가 없게 만들기 때문에 그 강도가 현저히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왜곡이라는 게, 어, 요게 이제 전이입니다. 전이. 전이가 아주 심한 상태, 이렇게 해서 답은 사 번이 어, 되겠습니다. 자, 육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강도 합금으로서 항공기용 재료에 사용되는 것은 아주 쉬운 문제죠. 항공기용 재료 하면은 이제 기계기사에서는 두랄루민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뭐 앞에 뭐가 붙긴 했는데, 어, 두랄루민이 되겠습니다. 자, 어, 엑스트라 슈퍼 두랄루민, 뭐 슈퍼 두랄루민 뭐 이렇게 있는데, 두랄루민이 이제, 어, 개발된 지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공기용 재료는 이 무게가 돈이기 때문에 아주 개발을 많이 했고, 거기서 이제 슈퍼 두랄루민, 그 다음에 게 이제 엑스트라 슈퍼 두랄루민, 그 다음에 뭐 extra extra super 두랄루민 이렇게 많이 종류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건 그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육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라스틱 재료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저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복합화에 의한 재질의 개량이 가능하다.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요. 이 복합화라는 것은 이 분자 구조, 어, 그리고 이제 분자량을 조절해서, 어, 원하는 만큼의 경도, 원하는 만큼의 유동성, 원하는 만큼의 뭐 내구성 이런 거를 이제 조합을 해서, 어, 쉽게 이제 재질의 개량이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뭐 플라스틱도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이런 게 이제, 어, 요 사 번의 특징입니다. 참고로 여기 이제 자기 윤활성이라고 있죠. 자기 윤활성. 어, 자기 윤활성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 윤활유가 공급이 안 되더라도 마찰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어, 서로 밀어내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내면서, 어, 마찰이 별로 일어나지 않고 결합이라든지 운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문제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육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엠엔강, 고망간강이죠. 헤드필드강 혹은 이제 하드필드강 이렇게 말을 하는데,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답은 일 번이고요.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어, 잘 모르는 영역이기 때문에, 어, 나머지 부분에, 어, 나머지 보기에 틀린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 소성 변형 중 가공 경화성이, 어, 아주 심합니다. 어, 요게 이제 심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 마텐자이트 단상이 아니고 오스테나이트 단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열전도성이 좋고 팽창계수가 작아 열변, 열변형을 일으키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열변형이 굉장히, 어, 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팽창계수가 굉장히 높겠죠. 음. 자, 요 헤드필드 강은 여러분이 이제 고망간강, 어, 고망간강 그리고 저망간강 요거 구분하는 거, 그리고, 어, 고망간강 중에 이제 헤드필드 강이 있다, 요 정도만 이제 알라고, 어, 공부해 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나온 거는, 어, 굳이 그렇게 많이, 어, 공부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 번입니다. 자, 스테인리스 강을 조직에 따라 분류할 때 기준 조직이 아닌 것은, 음, 기준 조직. 여기서 이제 스테인리스 강은, 어, 요거는 이제 시멘타이트는 없죠. 어, 페라이트계, 마텐자이트계, 오스테나이트계 요렇게 세 가지 종류의, 어, 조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특별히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요겁니다. 십팔 팔 스테인리스 강. 그래서 십팔은 크롬, 그리고 니켈이 팔 퍼센트 요렇게, 어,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요것도 같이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계재료 문제 풀어봤고요. 이제 칠십일 번, 어, 유압기기부터 다음 강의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